차트보이TV의 주말 네 번째 영상은 테슬라 단독 영상입니다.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더블맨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고, 제가 썸네일에 구름대 하단 찍고 쌍바닥 반등 중 이렇게 써놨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목소리가 잠겼죠. 사우나에서 한 5시간 있었더니 네, 목이 잠겼네요. 아니, 그동안 아파서 못 가다가 간만에 갔더니 너무 좋아요. 네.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가 테슬라 영상을 11월 16일 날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렇지? 근데 벌써 보름 정도 시간이 지났지만 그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고, 그래, 이게 대형주들은 책에 나와 있는 그 큰 모양에서 벗어나지 잘 않기 때문에 항상 이동평균선이나 구름대, 기본적인 캔들 스텝에 근거해서 매매하면 그때 당시는 그게 아닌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는 거예요. 그렇죠? 이때도 언제예요? 올 10월달 이때 요 캔들 차트 모양이랑 최근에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아이, 보세요. 이 모양에서 우리가 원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안 되면 일단 꼬라 박아야 돼요. 한번. 뭐 이거랑 똑같은 게 두산 에너빌리티. 그 노트를 하나 준비하셔서 테슬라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될 수 있으니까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중요 언덕 여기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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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을 빨간색으로 할까요? 네, 빵, 빵, 빵 이렇게 돌파가 안 되면 조정이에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기본 모양이잖아요. 요 모양. 요 모양에서 이게 이 다음날 빵, 빵, 빵으로 돌파가 안 되면 또 조정이에요. 그지? 그래도 5일선 위니까 한번 버텨볼까? 에이씨, 빵, 빵. 이게 무조건 그 다음날은 빵, 빵, 빵으로 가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나오는 게 낫지. 이렇게 음봉 떨어지면 나오는 게 나아요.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알 수 없으니까. 왜냐면 테슬라는 밑에서 충분히 잘 잡았기 때문에 나오는 게 낫다. 근데 안 나왔죠. 그지? 그러니까 얘가 쭉 떨어지니까 불안하지. 이 최근에 요 모양이 어디? 두산, 에너빌리티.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여기서 빵, 빵, 빵으로 돌파가 안 되면 빵, 빵, 뿡이 나오면 이건 또 조정이에요. 또 여기서도 아이쿠, 여기서 빵, 빵, 아니 같은 모양이잖아요. 같은 모양이에요. 네, 요 모양이 테슬라의 요 모양이랑 같은 모양이다. 해서 빵, 빵, 빵으로 못 가면 그럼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어디였죠? 여기였죠. 또 한 번. 여기서 빵, 빵, 빵이 안 되면 빵, 빵, 여기가 주요 언덕이니까. 뿡이 되면 아, 얘는 또 조정이에요. 그랬을 때 한번 찾아보세요. 네, 조선팔도 깽깽이들도 다 기어 나와가지고 언제 이날 9월 26일부터 일주일 동안 얼마나 괴롭혔어요, 저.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빵빵빵이 안 되면 조정받고 가는 거예요. 예, 그지? 해서 테슬라가 여기서 빵, 빵, 빵이 안 됐기 때문에 내려오는데 우리는 그래 일단 한번 정리하기를 바랬죠. 그런데 정리가 안 됐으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는 없지만 항상 말하는 첫 번째 지지라인은 어디? 구름대예요. 구름대가 깨지면 그때부터는 심각해지는 거예요. 남들의 얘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구름대 밑으로 내려가면 하락이 어디까지? 미친 척하고 월봉상 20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다행히 테슬라가 구름대 하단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테슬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 테슬라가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당장 내일 월요일, 화요일 해서 구름대 위로 올라오지 않으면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다. 일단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애매모호한 자리라서 빵빵빵이 안 되면 그냥 한번 테슬라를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올 때 매수를 해도 된다고. 음? 아우, 테슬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어요. 2021년 12월 달에 우리만 팔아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여기서 2021년 12월에 네가 테슬라를 알아? 넌 아니야. 너도 모르잖아. 이걸 자꾸 종목 이름에 대해서 뭔가 다른 꿈이나 환상을 갖지 말고 그냥 차트 보이는 대로 매도 포지션이 나오면 매도하고 매수 포지션이 나오면 매수하고 내 판단의 근거를 다른 사람들의 말에 연연하지 말고 더블맨 네 말도 다른 사람 말이잖아. 아니 우리는 여기 보조지표의 근거에서만 설명하니까요. 그지? 해서 테슬라는 다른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이 지금 이 아이는 아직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다면 하늘이 도와서 구름대 하단을 깨지 않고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월요일날, 화요일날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 그리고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그렇게 되면 아직까지는 조금 올라오기가 힘드네요. 일단 올라오면 또 보자고 하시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 비트코인 이더리움 할 때 그랬잖아요. 기본적으로 한번 쭉 하고 내려왔다가 재차 올라가려면 이동평균선 5일선, 21선이 크로스가 돼야 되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봉상 캔들이 20선 위에 올라가는 게, 아, 그렇게 되면 무조건 상승, 이것도 아니고, 충분 조건이 아니죠. 그렇게 돼야지만 이 아이가 이제 꼬라박지 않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해서 테슬라는 일단 구름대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았고 이동평균선 20선도 회복을 했으니 이제 테슬라의 상승을 말하려면 뭐 구름대 위로 올라오면 상승할 수 있다. 이건 다 똑같아요. 테슬라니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코인이던 코스피, 코스닥, 대형주던 차트로 일단 구현되어지는 모든 종목에 대해서 매수 포지션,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절대로 이동평균선이나 구름대를 무시하고 매매 전략을 짜서는 안 되겠다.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이 조금 부족하거나 좀 허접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전 테슬라 영상들이 남아 있으니까 이전 테슬라 영상을 보시고 뭔가 딱 듣고 이해가 안 되면, 아까도 어제도 이더리움 영상 보니까 아주 네? 그죠? 난리 났어요. 그러면 교육 영상을 좀 보세요. 본인이 평소에 알고 있었던 내용이랑 다른 얘기를 한다면 본인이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게 글로벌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미치지 못하는 거죠. 아니, 지금도 그 뭐예요? 네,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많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손발이 저리면 혈액순환제를 먹어야 되고, 또 뭐 있죠? 문 닫아놓고 선풍기 틀면 죽을 수 있고. 빨리 하자고요. 오늘 그 특징주 영상을 제가 하나만 올릴까 하다가 주말 스페셜 영상으로 특징주 영상이 2개 올라가니까 이거 다 보세요. 여기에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없다 하더라도 꼭 보셔야겠습니다. 이거 하고 2차전지 하고 또 대형주들 이어서, 아예 시간 충분해요. 이제 2시인데 뭐. 자기 전까지 이제 할 게 없는데. 빨리 올릴게요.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다. 이전 테슬라 영상을 한두 개 올려놓을게요. 영상 말미에다가.